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하루가 또 아침에 시작됐습니다. 콩나물이 요새 조금 규칙적으로 사는 것 같아요. 어, 규칙적으로 사는 거 조금 힘든데 또 살아보니 살아지네요. 털에 갇히고 싶지 않는 조금 야, 야생, 야생적인 게 조금 있어요. 그래서 좀 자유, 자유롭게 어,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해야 되는 약간 그런 마음이 있는데 <laughs> 예, 어쨌든 멀리서 보이시나요? 예, 어, 감사하게 하루를 하루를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떠, 어떻게 지내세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참으로 잘 크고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 여기 사각화분도 이렇게 심어줬더니 멋지고 누브라 쌍두인데 멋지게 잘 크고 있어요. 어, 예. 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또 새로운 아이들이 있으니까 새로운 아이들 또 보시고, 자, 여기 요새 콩나물이 주문이 없거나 중간에 약간 뭐 마음이 그러면 예, 치고 놉니다. 아, 정말 잘 갖다 놨어요. 아, 그래서 <laughs> 좀 마음이 그렇다 이러면 와서 치다가 또 가서 일하다가 치다가 일하다가 손이 요새 좀 많이 아픈데 다행히 <clears throat> 이거 하면서 하니까 좀 즐겁습니다. 목초액도 있고 뽁뽁이도 있고 이름표도 있고 중요한 건 삽이 없, 없어요. 균킬, 충킬, 예, 부자재가 좀 많이 갖춰져 있습니다. 콩나물한테 어, 마사는 많이 못 가요. 어, 무게감이 있어 가지고 마사는 따로, 예, 마사가 이렇게 한 봉 이렇게 팔기는 하는데 사 킬로그램 삼천 원 파는데 어, 예, 뭐 한 봉, 두 봉은 가는데 많이 뭐 몇 봉씩 가기는 좀 힘듭니다. 어, 요거 일시정지해서 보시고 필요한 거 여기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거는 다 갖추고 있습니다. 예, 이 풀분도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있습니다. 어제, 어, 길 공사한다고 아유 하루 종일 시끄러웠더니 오늘은 고요합니다. 참 좋네요. 자, 어제 이쪽에 아이들 몇 아이들 새로운 아이들 데리고 왔는데 요 샤포테 다시 또 재입고 됐습니다. 샤포테 어제 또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어, 이 샤포테가 만 삼천 원입니다. 그죠? 샤포테. 예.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가볼게요.
프로렌스 너무 이쁘죠? 색감하며, 예, 가격도 너무 착하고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예, 햇살이 아직 안 나와서 그런데 햇살이 비치면 훨씬 더 이쁘겠죠. 물도 잘 들었고 또 분도 잘 내고 있고, 프로렌스 오천 원입니다. 예, 요런 아이들은 무난하게 키우시면 됩니다. 자, 꽃을 보겠습니다. 자, 다육이가 꽃이 미인 종류의 어, 나오는 꽃은 빨리 잘라 주셔야 됩니다. 벌레가 꼬입니다. 근데 파필라리스나 뭐 여러가지 또 다른 꽃들은 보는 꽃입니다. 이게 올라온다고 잘라주면 안 됩니다. 꽃이 여기 한참이 핀답니다. 그래서 꽃망울이 있는 아이만 데리고 왔습니다. 가격도 너무 저렴하죠. 요새 이제 화원에서 꽃 사서 봄이라서 꽃 보신다고 화원으로 많이 가시는데, 파필라리스 요 아이 요 집에서 키우시면 꽃 주황주황하게 꽃 핍니다. 가격도 너무 저렴하죠. 몇 개 안 데리고 왔는데, 예, 요거 요거 보시면 됩니다. 그죠? 다 한 대씩 꽃이 올라옵니다. 그 옆에 꽃 같은 다육이 키싱입니다. 키싱. 어, 많이들 아시죠? 키싱. 키싱이 이두입니다. 이두. 색깔도 빨가니 물이 잘 들고 크기도 아주 괜찮습니다. 작은 분이지만 얼굴을, 예, 요거보다 조금 더 큰 화분에 심으시면 활짝 피면서 지금부터 물이 잘 들어서 이쁠 겁니다. 예, 키싱입니다. 키싱. 이름 참 잘 지었네요. 어, 어떨 때 보면 이름하고 아이들하고 매칭이 잘 될 때가 있어요. 참 좋아요. 어, 이 마커스, 이게 마커스 금인가요? 잠깐만요. 미니벨금이네요. 미니벨금. 미니벨금 오천 원인데요. 얘가 지금 낮은 화분에 심겨져서 힘이 못 받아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꽂아 놨는데, 집에서 이렇게 심으시면, 어, 예, 단단하게 심으시면은 멋지게 잘 큽니다. 미니벨금 오천 원입니다. 큰 아이들은 수형이 널브러져 있으니까 콩나물이 택배 보내기가 힘든데, 요 아이는 물도 잘 들고 색감도 참 좋습니다. 그래서 누가 우리 구독자님이 어, 신청해 주셔서 데리고 왔는데 이뻐가지고 좀 더 데려왔습니다. 하나가 오천 원인데 가격이 좀 그렇지만 이렇게 해서 세워서 집에서 심으시면 됩니다. 이게 흙이 어, 많이 뿌리를 어떻게 꽉 무거운 흙으로 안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흙을 해보면 부들부들하니 여러가지 많이 들어있어서 좋은 흙입니다. 미니벨금 오천 원입니다. 그 옆에 꽃처럼 이쁜 레드 애플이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가격은 만원인데 만원만큼 이쁩니다. 예, 그죠? 아, 색감이 너무 이뻐요. 색감이 너무 이쁘고, 어, 뭐 다른 아이들 못지않게, 예, 가격은 만 원입니다. 어떠신가요? 요런 아이들 키워보시면 재미있습니다. 예, 또 옆으로 가볼게요. 예. 어, 요새 오팔리나를 많이 찾으세요. 오팔리나를, 오팔리나 데리고 왔습니다. 목대 있는 아이는 사천 원인데 요 아이는 삼천 원입니다. 자, 갑니다. 레티지아가 왔네요. 레티지아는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몰라코. 참 오래간만에 보죠. 색깔이 여기에서 좀 더 진하게 쏙 들거든요. 어, 다들 이제 이 두 이상입니다. 이 두. 어, 머리가 크죠. 요 아이는. 몰라코 한번 키워보시면 요 아이는 많이 커진 아이가 얼굴이 단단해지는 아이니까 좀 멋집니다. 예, 몰라코. 자, 아그네스 로즈. 아우, 이름 물이 너무 잘 들었어요. 아그네스 로즈. 물이 짱짱하게 물이 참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앙증맞죠? 요 뒤에 참 물이 이쁘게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명합니다. 아이가 보면 싱그럽고 선명하니 아그네스 로즈. 그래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무름병 이런 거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죠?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무름병이나 어 이제 충제 요런 것만 좀 신경 쓰시면 좋을 듯 합니다. 와, 여 자구가 많이 나오는 아이인가 봅니다. 자구가 엄청 나오네요. 저쪽의 아이는. 와, 끝내주네요. 음. 자, 캔디 철화 있습니다. 캔디 철화. 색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예, 제가 데리고 왔는데요. 캔디 철화. 예, 잘 컸죠? 오늘은 색감이 다 빨간빨간하니 그렇죠. 자, 여기에 이렇게 시작해서 요렇게, 예, 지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캔디 철화. 색감이 이뻐서 요새 많이 유행을 하고 있다고 그러네. 이뻐서 많은 분들이, 예, 어, 데리고 간다고 합니다. 자, 콩나물이 겨울 내내 염자가 다 죽었습니다. 염자 종류, 염자로 생긴 거는 저 하나 딱 있더라고요. 다 가고. 그래서 요 봤더니 줄무늬 염자가 너무 이뻐요. 이쁘죠? 이 아이도 색깔이 선명하고. 요번에는 좀 낮은 아이들로 데리고 왔는데, 예, 줄, 줄무늬 염자 삼천 원밖에 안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몇 개가 없더라고요. 이게 다예요. 어떡하지? 예, 미리 주문 주신 분만 가야 될 것 같다. 그죠? 줄무늬 염자 삼천 원.
음, 요 정도 작은 아이 하나 키워보시는 건 좋을 듯 합니다. 염자가 조금 흔하기도 하고 여러 염자가 있는데, 이 줄무늬 염자는 어, 얌전하니 고상하니 아, 꽤, 꽤 있어 보이는 염자인 것 같습니다. 예. 자, 갑니다. 라데칸스는 콩나물의 라데칸스만큼 이쁜 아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자, 호비땅인, 호비땅이 큽니다. 그죠? 만 이천 원. 밥도 좋고요. 색깔도 정말 잘 빠졌습니다. 네. 호비땅인입니다. 어, 어, 오늘은 조금, 어, 어, 한참 오랫도록 사랑받는 예전부터 나와있던 다육이들을 좀 집합시켜 봤어요. 라일락도 데리고 왔습니다. 라일락과 유엔의 진주 너무 모르겠죠? 색깔이 더 진합니다. 유엔의 진주는 더 진하고 유엔의 진주는 네 개밖에 없네요. 예전에 이도 팔았죠. 예, 요거는 자, 라일락은 조금 더 연합니다. 자, 여기에서 금이 되면 웨스트 레인보우죠. 예, 웨, 웨스트 레인보우는 여러 색깔이 요렇게 이쁘죠. 예, 환상적입니다. 지금 물을 먹어서 어, 아직도 물이 좀 고프기는 한데 이 아이는 원래 조금 말랑말랑하니까 물을 먹고 뭐 하루 이틀 지났는데 어, 안 올라오네 그러면 안 됩니다. 기다려주면 자기가 알아서 물을 천천히 빨아들여서 올라옵니다. 여기에서 잇꽂이도 잘 되고 있네요. 잇꽂이 된 거 콩나물도 처음 봅니다. 농장에서는 잇꽂이로 주로 많이 하죠. 저 또 다른 곳으로 가봅시다. 네, 토스카나가 왔습니다. 토스카, 토스카나도 유명한 창 이름 중에 또 하나죠. 예, 굉장히 이쁘고 멋스럽게 물이 듭니다. 예, 요 작은 아이가 만 삼천 원이면 좀 많이, 예, 다른 아이들 크면은 또 가격이 엄청 나가는 아이겠죠. 그래서 콩나물이 될 수 있으면 어, 이름 있고 또 조금 많은 아이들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우리 연느 요런, 요렇게 어, 이름이 있고 또 많이 알려진 아이들로 데리고 오면 조금 더 시, 신용도 창에 대한 예, 조금 높아지겠죠. 자, 피델리오 마찬가지로 이 좀 명품 창이죠. 그래서 요렇게 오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은 좀 비싸지만 이렇게 데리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어, 그래도 조금 더 공부, 어, 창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창을 또 보고 또 재테크하시는 분들 위해서 저도 이제 사장님들 믿고 데리고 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루비스타 콩나물이 한번 심어 봤습니다. 얘가 굉장히 나중에 물 들면 멋스럽게 이쁘더라고요. 데리고 와서 묵은 아이들을 다음에 꼭 데리고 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팔천 원. 가격도 너무 괜찮아요. 예, 지금 계속 달구고 있는 중입니다. 달구기 전에 나가, 다 나갈 것 같아요. 예. 자, 레드콘도 지금 많이 선명해지고 물 많이 들었죠? 끝자락에. 끝자락에. 요새 있잖아요. 낮에, 낮이 뜨거우니까 애들이 뜨겁다 하고 달고 색깔을, 옷을 색깔을 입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낮에 딱 보고 있으면 이글이글 이글 이글 타는 거. 잘 무르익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 참 좋습니다. 바람은 선선하고 해는 쨍쨍하고, 요새 그래서 여러분들 창문 끝까지 열어주시고 그 방충망도 열어주시고, 아직은 벌레가 없으니까 열어두시고, 예, 마음껏 그 햇빛 샤워를 시켜주시면 아이들이 무럭무럭 잘 자랄 것 같습니다. 프로디테는 이 색감만 보세요. 정말 이쁘죠? 프로디테는 색감이 아유 진짜 예, 짱 멋집니다. 자, 요 옆에 칼리아리, 칼리아리가 계속 날마다 꾸준하게 나가고 있는데 어제는 약간의 시간이 있어서 이 심어봤습니다. 예, 여주 사각에 사천 원짜리 화분에 요거 심어봤더니 어, 너무 깔끔하고 이쁘죠? 똑 떨어지죠? 예, 어른들 말씀에 똑 떨어지게 이쁘게 참하게 잘 심겨져 있습니다. 덴테라잼도 무럭무럭 익어가고 있습니다. 색깔이 그냥 환상적입니다. 얘도 여기에 오천 원짜리 환상 여기에 심어놨더니 너무 얌전하고, 예, 소담하니 정말 이쁘죠. 예, 얘는 옆에 있는 아이는 리온 브레이크 <laughs> 화려하게 있습니다. 저 다른 곳으로 고고. 네, 블로리가 정말 이제 물이 그냥 있는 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죠? 손톱도 끝내줍니다. 예, 블로리는 다음 시간에 블로리를 또 한번 그 분갈이를 해서, 예, 이쁘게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집에 있는 블로리들은 다 불이 나고 있습니까? 한참 불이 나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너무 묵었네요. 너무 묵었어요. 예, 정말 작, 작은데 이거 물 좀 주면 되겠죠. 예, 물렁물렁하네요. 색깔이 요렇게 빨개집니다. 우와, 블로리가 따로 없죠. 이래서 블로리 블로리 하나 봅니다. 블로리 블로리. 소양은 옆에서 정말 얌전한 아가씨처럼 색깔이 요렇게 되고 있네요. 요렇게. 예, 소향. 어, 초콜릿금 몇 개 없는 초콜릿금이 있습니다. 초콜릿금이 생각보다 많이 비싸가지고 콩나물이 끓여하는데 그래도 그나마 밥이 좀 있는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밥이 있는 아이들로. 예. 자, 마지막으로 어, 아이스에이지가 물이 엄청 많이 들었죠. 노란노란하니 노란노란하니 물이 들다가 나중에 또 빨갛게 물이 바뀝니다. 예, 요거를 한번 잘 또 해서 하면 아주 커집니다. 예, 엄청 커집니다. 대빵 멋있습니다. 아이들 말로. 예, 아이스에이지 한번 요런 기회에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집시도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세 개 남았네요. 군세. 예. 어, 가성비 짱입니다. 자, 오늘도 아직 뭐 여러 아이들이 또, 아, 페리도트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예, 계속 제가 입고를 시켜가지고 페리도트 이쁜 아이들 자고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예, 만 이천 원, 삼두입니다. 삼두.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심을 때 이 아이들이 약간 수형이 그렇다 싶으면 그 젓가락으로 요렇게 해서 젓가락으로 해서 이렇게 지탱해 놓으면, 그죠? 지지대를 지탱해 놓으면 아이들이 제 모양으로 돌아갑니다. 흙이 약간 그, 어, 뿌리가 너무 많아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탱이 약간 미끄러지는데, 어, 오늘도 좀 덜 모양입니다. 보니까 지금 딱 보니까 콩나물이 오늘에서야 그 오늘은 그걸 안 입고 왔어요. 까만 파카. <laughs> 계속 계속 입고 와서 벗을 용기가 안 났는데 한번 했더니 좀 썰렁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변화에 익숙해 보려고 애를 씁니다. 우리 아주 작은 일에 조금, 예, 힘든 일에 조금씩 한 발씩 한 발씩 나아가면서 뭐 한 개라도 변화를 한번 시켜 봅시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콩나물은 오늘도 열심히 또 하우스에서 이것저것, 예, 이것저것 열심히 흙놀이도 하고, 예, 포장도 하고, 예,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영상을 봐주시고 또 주문도 주시고, 네, 어쨌든 응원의 댓글 항상 보내주시고 다 읽습니다. 콩나물이 읽어서 그게 약간 반영할 수 있는 거는 반영하려고 애를 씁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콩나물이었습니다. 뿅.